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HY교육 임승엽 컨설턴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제가 무료로 수시 배치 컨설팅을 이제 실시한다는 영상을 조금 찍어 보려고 합니다. 뭐 컨설팅에 대한 전반적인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기존에도 무료 상담 이벤트 신청을 했었는데 이제 학생이나 학부모님이 신청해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꼭 있으십니다. 왜 무료로 해주시냐? 돈 받고 해야 되는데 왜 무료로 하냐? 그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지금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직원이기 때문에 지금 저의 목표는 지금 저희 회사의 유튜브 구독자 수를 늘려야 되는 거라서 무료 상담 이벤트 수시 배치 컨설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나중에 뭐 신청했는데 유료로 바뀌지 않냐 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이제 무료로 진행해 주신 컨설팅 분에게 뭐 따로 이제 후기를 올려달라 이런 식으로 부탁을 드릴 건데요. 제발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유료로 진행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일 많이 준비하시는 거는 일단 무료로 하니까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시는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신입이냐, 뭐 경력이 좀 저연차 아니시냐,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뭐 솔직히 말씀 무료로 뭐 해드리는데 그런 질문까지 하니까 사실 좀 가끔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이게 사실 유튜브에 방송을 하거나 그리고 무료로 상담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들은 되게 입시에 대한 경험이라든지 지식이 없으면 진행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경력이 어떻게 되냐, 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부분에서 저는 입시 컨설턴트로서의 그 지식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존심이 조금 상하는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제 조금 뭐 그런 거 전화로 이제 물어봐 주시면 뭐 사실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저도 해당 업계에서 10년 정도 지금 일한 상황입니다. 뭐 현재 지금 저희 회사에서도 연구소장으로 있고 모든 입시 자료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만들고 컨텐츠 기획이나 이런 것도 제가 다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하도 이제 많이 물어보시니까 뭐 경력 관련 사항들은 저희 회사에서도 활동하고 있고 외부에서도 강연이라든지 교육 같은 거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콘텐츠, 입시 칼럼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서울경제 이제에서 운영하는 유튜브인 고교학점제 알림이에서도 전담 컨설턴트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책도 이제 저서로 2권 정도 작성을 했고요. 경력 관련 사항을 너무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수밖에, 제발 뭐 경력이 미천하냐, 뭐 경험이 없으신 거냐, 왜 무료로 하냐 이런 질문들 제발 좀 해소가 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시 컨설팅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 저희가 이제 제가 직접 주도적으로 이제 제작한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 자체 컨설팅 보고서 포트폴리오로 작성을 하고 수시 배치 전략 관련해 가지고 이제 전달을 해드리는 구조다. 대면 비대면으로 다 진행 가능하시고요. 뭐 짧게 진행이 되면 40분, 뭐 길게 되면 1시간 정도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수시 배치 저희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이런 컨설팅보다는 학생 한 명을 뭐 6개월, 1년 정도 맡아서 진행하는 컨설팅을 많이 진행을 더 많이 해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은 다 1년 단위, 뭐 6개월 단위의 장기 컨설팅 합격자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후기들도 있는데요. 되게 단기성보다는 뭐 여기 뭐 2년 동안, 뭐 1년 동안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 자체가 이제 1년 단위의 뭐 6개월 단위 컨설팅을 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단기 컨설팅을 진행할 이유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상황인데, 이제 어찌됐든 입시 컨설팅 업체로서의 그렇다고 저희가 막 1년 단위 유튜브 구독자를 늘리겠다고 뭐 갑자기 1년 단위 컨설팅을 무료로 해드리겠다 뭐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유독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 이런 이벤트를 조금 진행을 해야 구독자가 늘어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허투루 진행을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유튜브에 이야기를 했고, 어찌됐든 저도 회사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컨설팅이 진행이 되면 진짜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테니까 제발 퀄리티적인 부분에 있어서 의구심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HY교육에서 무료 지금 이제 상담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은 대개 이제 고3 학생들 대상으로 수시 배치 관련한 컨설팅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수시 배치 컨설팅 진행하시는데 뒤에 이제 상담 진행해 보시고 이제 면접 컨설팅 같은 경우에 유료로 신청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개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은 좀 신뢰도 확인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해당 컨설팅 이제 컨설팅을 받아보고 뭐 추가로 뭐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문의를 하는 부분, 그게 바로 뭐 면접이라든지 다양한 아니면 지인을 소개시켜 주신다든지 뭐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무료 상담 컨설팅 지금 보이시는 HY교육 그 채널, 카카오톡 채널 QR코드로 직접 문의해 주시거나 유튜브 지금 올라가는 유튜브의 하단에 적혀져 있는 네이버 폼 상담 신청서로 작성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저희가 확인 후 연락을 드리는 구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고3 수시 배치 관련해서 지금 이제 여름방학이죠. 이제 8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뭐 실제로 뭐 수만이 오르비 이런 데 보면 컨설팅 관련해서 저도 이제 뭐 확인을 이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컨설팅 관련해서 문의도 굉장히 뭐 어디가 좋냐, 뭐 컨설팅의 무용론, 돈 주고 할 필요 없다, 이런 이야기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컨설팅을 지금 고민 중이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 해당 이제 무료 상담 뭐 수시 배치 컨설팅을 통해서 큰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무료 수시 배치 컨설팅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